아, 다시 돈다. 서로 옮겨준다.
Dismoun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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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smount. 야, east로 east dismount east dismount. 캐치할 거야 캐치할 거야 캐치할 거야 캐치할 거야 캐치할 거야 캐치할 거야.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. Catch catch catch. 데모팽. 집 집 집.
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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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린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빼 빼 빼 빼 헐 빼 빼 빼 defense 하고 defense 하고 south east로 south east로 푸도시 푸도시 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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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조금만 더 조금만 sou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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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 따라 ping 따라 ping 따라 ping 따라 내프젠 봐 내프젠 왕관 찾아 왕관. 쟤네 많아 쎄 쎄 쎄 근데 많아 근데 많아. South west로 south west로 choke 봐.
법 좀 정리해줘, 법 좀.
South west choke 볼 준비.
잡았어, 잡았어.
더 내려 defense 더 내려올 준비.
없어 없어.
아 좀, 좀 push하자 push하자 push 가자 push 가자 push 가자 push 가자. Nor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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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 north push. 다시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. Side가 계속 밀어내 준비하고. 아 너무 빠진 것 같아. South south 들어가자 들어가자 빼 빼 빼 빼 빼 빼. Sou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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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th. 일단 이 축 점프 스코 보이지? 여기 들어가서 일단 수비할 수 생각해야 돼 최종적으로는.
예.
큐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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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터. 쟤네 우리 뭉친다 우리 뭉친다 우리 뭉친다. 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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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져. 온다. 쟤 defense defense defense. North west north west five four three two one. Nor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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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rth. 딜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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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 딜라인 봐줘 상대 딜라인 봐줘. Heavy 안 꽂혔어. 우리 사이드 우리 사이드 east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. Heavy mace 같이 꽂아줘야 돼. Engage 막을 때 knight purge 좀 해줘야 돼.
우리 약간 수비적으로 한번 해보세요. 시야가 좀 별로 안 좋다.
South east south east 어 south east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와.
어, 나 레지 없다.
얘 나가려고 하는데? 잠깐만. 게이트 보세요.
오케이 오케이. 야 south west five 어 north west five four three two one. North north north. 아 이거 잡 잡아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. Defense defense defense.
여기
밀지 말지.
얘 왜 빠진지 모르. 어 괜찮아 괜찮아.
좀 퍼져봐.
South east로 그냥 뭉치지 않으면 돼. 얘네 왜 빠지는지 모르겠네. 일단 그냥 잡아 잡아.
홀로, 홀로 죽은 걸 수도 있을 듯? 잘 모르겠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 알았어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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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밖에 들어간 사람 확인해봐. 그 안쪽에.
어 상황 상황 봐줘. 예, 워버전 가자.
크리스탈이 넘어갔거든? 크리스탈이 넘어갔거든?
오케이 오케이.
난 게이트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빨리 정비하고.
어
디피에스 그만 넣고 말탈 준비하고 가면 될 것 같아. 말 빼고, 어.
지, 지금 이, 이것까지 잡고 이것까지 잡고 빨리 가 빨리 가. 괜찮아 괜찮아.
어야 잡지 당한다 잡지 당한다.
야 뭐해 거기.
잡질 당한대, 잡질 당한대. 크리스탈.
살려줘.
어디야 어디야.
What?
아, 아 지금 벌보전 월보전 있어.
어딘데?
버려 버려. 가야 돼.
월버전이래, 월버전이래.
저 뭐 살릴 수 있어?
길차, 아, 크리스탈 계속 내려가는 중, 콥스.
계단 계단 아야야야 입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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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.
그, 빨리 좀 처리 좀 해라.
음.
아. 크리스탈 계속 내려가는 중.
어, 제가 제가 써만 제가 써만 써줘. 제가 써만 제가 써만 revive.
길차 콜 해줘.
어.
디펜.
붙어가지고.
아, 엠씨 제약성 찍었어.
너 탱커잖아.
내려 있어.
좀 가서 봐봐.
어.
내가 살려줄게, 내가
공격적으로.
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살려줄게, 내가 살.
어, 가, 가, 가. Mount 타고 south west 나가, 나가, 나가.